야, 너네 인기 동영상 봤어?
인기 동영상?
1등 바다포도 먹어 못 봤어?
환경과 평화를 위협하는 것에 대해서. 얘들아, 얘들아.
포도? 네.
오늘 수업을 하고 있잖아. 얘들아 좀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네.
아무래도 그래. 자, 그럼 다음에는 세계 환경 단체에 조사하는
바다포도 뭐야? 못 봤어?
야, 막 톡톡 터지는 거 있어.
그래, 지금 3일째 인기 동영상이 있어.
톡톡 터져?
아, 그거 못 들어봤어? 어.
아, 근데
얘들아, 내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조용히 하라고. 아까부터 니네 셋이 계속 떠들고 있어.
왜 떠들어?
이상하네. 조용히 해.
네.
다음은 이제 정리해서 보고서 만드는 시간으로 넘어갈 거야.
그래서 그게 뭔데? 뭔지 몰라? 어.
내가 내일
있어, 너 지금?
조용히 하라고 했지? 니네 선생님이 지금 몇 번째 얘기하는데 아직도 떠들고 있어. 너희 선생님은 바보라는 거야. 야, 앞으로 나와, 니네 세 명. 야, 앞으로 나와.
야, 빨리. 아, 선생님 맨날 앞으로 불러가지고 혼내셔.
야, 너네. <clears throat> 야, 니네들 떠들지 말라고 했는데 말이지, 응? 성희야. 성희, 너 요새 너무 많이 떠들어, 그지?
네.
성희, 올 한 해 공부 열심히 하고 잘했잖아.
네, 네, 네.
지난번에도 떠들어서 또 걸렸었지?
네.
성희, 이제 안 떠들 거야?
네, 네, 네.
떠들 거야?
네.
떠들 거야?
네.
왜 계속 내밖에 안 해?
네, 네.
떠들지 마. 알았지? 응, 들어가.
네.
응.
어, 응.
우디 요거, 어? 우디 요거 아주 요새 제일 많이 떠들어, 우리 반에서 우디.
어, 내 떠들었나? 해, 내 떠들었어? 선생님, 내 떠들었어?
네가 반장으로서 그렇게 떠들면 안 되지.
아니, 근데, 아니, 수업 관련된 얘기하고 있었던 건데? 아니, 수업 환경 얘기해가지고 바다포도 환경 중요한.
들어가. 응.
아, 내 떠들었나, 근데? 성희, 내 떠들었냐, 근데? 아, 나 근데 약간 억울한데? 와.
아니, 쟤 좀 봐.
아니, 수업 얘기 바다포도 관련된 거 얘기한 건데 다 그렸는데 이것도.
무엇과도 바꿀 수.
야, 필기하기가 이렇게 힘드냐?
너무 졸려.
야, 혜리는 벌써 잔다.
해리도 자네.
야, 우리 잠 깰 겸 게임 한 판 할까? 좋아, 좋아. 아낙네 게임? 더 오래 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좋아. 아, 나.
잠시만, 이게 교실의 기운이 뭔가 어수선한데?
너무 오래 췄.
집중해. 필기할 게 오늘 되게 많아, 오늘. 알겠지?
너 차례.
좀 하는데.
간다.
생명 수중이 여겨.
아, 낙.
이상한데 지금 누가 지금 자꾸 움직이는데 지금?
다시 간다.
이번에는 바로 끝장내버린다.
아, 나. 네.
아니, 고태훈이 왜 손이 막 올라가 있지? 이게 뭐지?
얘가 노래 부른 거예요.
뭐야 지금?
아, 성희야? 성희가 이러고 있었던 거야? 아?
아니에요 선생님, 얘가 무슨 게임 알고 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막 알려줬어요.
그게 너지? 너지?
아니에요. 얘가 먼저 하자 그랬어요. 얘가 방금 노래 부르는 거 들으셨죠?
성희야?
얘가 노래 부르...
아니에요 선생님. 얘가 무슨 게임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저는 따라한 거밖에 없습니다.
What?
누구야? 어? 누가 혼날 거야?
얘가 필기 재미없다고 졸립다고 너가 먼저 그랬잖아. 맞잖아. 맞지?
그냥 따라한 거밖에 없어요.
아니에요. 진짜로.
저는 진짜 안 했는데.
진짜 아니에요. 선생님 정말로.
다 나와. 둘 다? 니네 다 나와. 다 나와.
너가 시켰잖아.
일어나. 다 나와.
아, 진짜 너무.
니들 진짜.
김성희가 노래 불러서 그런 건데 김성희가.
죄송합니다.
넌 뭐야? 왜 나왔어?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다시는 안 그랬습니다.
아니야 너. 야, 얘 좀 들여보내봐. 뭐야, 얘. 넌 왜 맨날 부르지도 않았는데 죄송하다고 자꾸 나와? 넌 혼내지도 않는데 자꾸 혼나.
나도 나라는 거 아니었어?
너 말고, 너 말고.
죄송합니다. 갈게요.
죄송합니다. 저희도 죄송하게 됐습니다.
너네는 어디가? 어? 야, 니네 여기서 대한민국 전도 앞에서 아낙네 계속 추고 있어. 어? 아낙네. 자, 다들 숙제 내라. 어? 잠깐만, 근데 이게 숙제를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냈어? 이게 몇 장이야? 왜 이렇게 없어? 숙제를 왜 이렇게 안 냈어?
아니.
야, 이게 뭐야? 너 지금 선생님한테 백지 낸 거야?
<laughs> 네.
너 지금 반항하는 거야, 선생님한테?
아니에요. 무슨 제가. 아니, 제가 어떻게 반항을 해요. 아니, 숙제를 제가 안 해왔는데 그래도 제 마음이라도 받아주십사 해가지고 종이라도 이렇게 해서 이름도 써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선생님.
아니 그건 그렇고 눈을 위아래로 나 이렇게 위아래로 치켜뜨면서 선생님한테 아주 대드는구만.
아시잖아.
오늘 아주 아주.
위아래가 제가 위에, 제가 아래로 가는 게, 네, 아이고 선생님. 어떻게 제가 하늘 같은 선생님, 아우, 선생님 어떻게 저를 그렇게 오해하실까? 왜 그러실까? 내가 맨날 평소에 선생님한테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내가 맨날 선생님한테 맨날 인사 따박따박 하고 숙제 따박따박 내고 오늘 하루 어쩔 수 없이 이랬다 이 말이에요.
네가 그렇긴 한데. 그래, 아, 그럼 알았어. 그러면 어쨌든 들어가 너는. 숙제를 다 안 해오고 말이지.
저 숙제를 못 해갖고 죄송합니다.
야, 너는 뭐야? 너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네, 숙제를 못 해갖고 죄송합니다.
아니, 얘들이 진짜 오늘 선생님이 스팀 받게 만드네. 진짜 너 아까도 그러더니 너 진짜 해리야.
큰 점이 하나, 둘, 셋, 넷,
해리야, 진짜 너 선생님이 너 해리 때문에 내가 속이 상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이 안 낼래?
뭐 이렇게 많아?
안 낼 수가 없어.
짜장면을 드셨나?
아, 나 진짜 내가 답답하다, 해리. 어?
와, 저 큰 거는 북두칠성인가 보다.
선생님한테 그냥
운동장 밖에서도 보이겠어.
해리야, 황해리,
정갈 자리도 있네?
아우, 야, 황일이!
네.
너 무슨 생각해?
죄송합니다.
왜 숙제 안 해왔냐고?
존경하는 선생님, 제가 제 친구 해리를 대신해서 말씀 한마디로 되겠습니까?
해봐.
제 생각에 해리는 숙제를 안 해온 것이 아닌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증거로 이 사진을 제출하겠습니다. 어제 방과 후 교실 문이 잠긴 뒤에 복도에서 숙제를 하던 해리의 모습입니다.
저거 해리 맞는데? 숙제하고 있네?
그리고 해리는 평소에 숙제 같은 걸 절대 빼먹지 않고 하는 성실한 학생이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인으로 고태훈 학생, 평소 해리가 성실한 학생이라고 생각합니까?
아유, 말도 마요. 그냥 아주 그냥 우리 학교 최고의 성실 학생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제 생각에 해리는 숙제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 너무 죄송한 마음에 숙제를 본인이 안 했다고 이야기한다고 생각됩니다.
알겠어, 니들 아주 둘이서 아주 절친끼리 아주 도와주고 아주 그렇구만. 그래, 들어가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우디, 너는 그러면 숙제했어?
전 안 했습니다.
그럼 해리 너 들어가고 우디 나와.
죄송합니다. 태훈이가 아까 어떻게 했더라? 아이, 선생님.
아, 허리 아파.
너 반성문 언제까지 써야 돼?
이거 언제 쓰냐 이거. 언제 집에 가? 아, 근데 이거 너무 그런데.
해리 여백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렇게 잘라버리려고 그래서.
어? 잘라?
이거 저 A4 용지라서 티가 잘 안 날 것 같아.
아니 뭐 A4 용지를 잘라가지고 반성문 쓰는 범위를 줄이는 거야? 야, 걸리지 않을까?
안 걸려, 안 걸려.
야, 이건 A4 용지가 아니잖아.
아, 한 장 다 했다. 한 장 다 했어.
야, 이건 A4 용지가 아니잖아.
A4 용지야. A4 용지잖아 이거. 빨리 써. PC방 가야지.
나는 두 줄 썼는데, 이거 그냥은 못 넘어가겠어. 이건 나는 세로로 메시지를 남길 거야.
응. 선생님한테?
바보. 여기 세로로 써놓고 그 다음 맞춰서 가로 내용 쓰는 거지. 야, 좀만 기다려. 금방 쓸게.
아, 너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금방 쓸게. 성현 잘 쓰고 있나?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써?
야, 이 방법 몰랐지? 너네 뭐하러 그걸 다 일일이 쓰고 있어. 이렇게 두 개로 쓰면은 금방 쓸 수 있어.
어? 아, 뭐야? 어?
너네는 뭐 그렇게 하나씩 쓰고 있어. 이렇게 두 펜으로 같이 쓰면은 금방 쓰는 걸.
뭐야, 한 번에 두 줄씩 쓰는 거야?
그럼.
야,
해마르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간다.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바꿔.
아니, 얘네들 진짜 하라는 청소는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와, 나는 청소하고 있는데.
내가 너희들 오늘 하루 종일 혼내고 계속 안 좋은 소리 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선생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한지 알아? 어? 다른 반 선생님들이 우리 반 뭐라고 하는지 니들 아냐고 진짜.
청소하랬더니 먼지 다 날리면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너네 이제 다 집에 가.
가야 되나? 해리 어떻게 할 거야? 가야지.
너무 뭐라 그랬나? 다 갔나요? 아니 언제 이렇게 또 갑자기 깨끗하게 청소를 다 해놨대? 응? Hi. 참. 감동을 주고 그래. <laughs> 진짜. 아유, 미안해 얘들아. 얘들아 3반. <laughs> 참, 아유, 선생님 미안했어. 아유, 너무 참. 내가 안 혼낼게. 3반. 사랑해 3반. 안 혼내. 내년에 좋은 반, 좋은 선생님 만나 얘들아. 한 해 동안 고마웠어.